요걸 태극이라고 그랬고요. 요 안으로 들어가는 중으로 들어가는 요 상태를 무극이라고 그랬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 태극이 시작하는 숫자가 몇이겠어요? 당연히 1이겠죠? 그러면은 이 제로로 들어오는 점은 뭐겠습니까? 10이죠? 네? 그러면 이 황극은 몇이겠습니까? 오란 말입니다. 그렇죠? 예? 안 어렵잖아요. 예. 이거를 지금 그림 이렇게 그렸는데 이걸 좀 입체로 그려보겠습니다. 입체로 요걸 중 갖다 가운데로 놓고요. 이걸 껍데기로 이걸 갖다 껍데기에 이렇게 놓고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바로 관점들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게 뭐 이기라고 얘기가 되죠? 요 가운데 중이 요 제로 요 중입니다. 요 부분이에요. 그러면은 요 중에서 나가는 요 점이 뭐냐면 태극이죠. 예? 여기서 들어오는 요 점이 무극입니다. 그렇죠? 예? 그리고 여기서 갈라지는 이 안에 됐다가 여기 나오는 이 자체가 황극입니다. 이렇게. 그림은 다르다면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거를 보면은, 지금 보면은 그림이 어떻습니까? 이게 지금 이렇게 그렸습니다만은, 이렇게 그릴 수도 있겠네요. 이렇게 하나, 어쨌든 간에 이 황극이 꼭지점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게 해달 입장에서 보면은 이 황극이에요. 황극이 10 무극하고, 그 다음에 1 태극하고, 어디가 진동자식으로 왔다 갔다 한다고 볼 수가 있잖아요. 예? 오를 중심에서 봤을 때는 이것이 이 성신화 입장에서 봤을 때 이걸 갖다 북신이라고 두고요. 북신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두고요. 이게 북두칠성으로 봐가지고 이렇게 진동자식으로 하나 무극과 태극이 왔다 갔다 한다고 이렇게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진동자식 3으로. 그래서 지금 삼각형 모습이 나오는 겁니다. 이 성신의 이름에서. 이게 이 삼각 모양 자체가 이게 북두칠성의 모습이고, 요 끝에 양쪽이 하나 태극이 하나 무극이고, 이 가운데 들어간 것이 황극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거 다르게 표현하면 어떻습니까? 제가 늘 하는 대로 이렇게 그리면은 하나가 무극이고 하나가 태극이에요. 그렇잖아요. 그리고 그 가운데서 그 경계를 해서 둘이 캐스팅보드랄까? 캐스팅보드를 왔다 갔다 하는 것이 황극입니다. 이렇게.
그게 이거는 1D에서 모습을 그린 거고요. 요거는 한 2D 모습으로 그린 거고요. 이건 3D 모습으로 그린 거고, 요거는 4D 모습으로 그린 겁니다. 어떻습니까? 같이 설명을 하는데 2D, 3D. 제가 그렇게 그림 많이 그리냐면요. 이건 이후에 이치 설명하기 전에 그런 거고, 자, 이거 손으로 설명한 거고요. 요거는 하나의 위에서 봤을 때 그 바깥하고 안하고 그린 2D고요. 요거 3D에서 삼각형으로 해서 그린 거고요. 요거는 보였다 안 보였다 하는 그런 4D 입장에서 그린 겁니다. 그러니까 이해하기 위해서 한국어 네 가지를 해서 그린 겁니다. 관점에 따라서. 같은 얘기입니다. 예, 예. 그러면은, 어떻습니까? 우리 세상도, 우리 우주도 어떻습니까? 우주도 이걸로 그대로 포함하고, 이건 이치예요. 그러면 우리 우주도 이걸 그대로 포함하고 있어야 되잖아요. 우리 우주도. 그럼 우리가 세상을 어디서, 우주는 어떻게 시작했다고 얘기합니까? 빅뱅하고 나왔다고 그러잖아요. 예? 빅뱅하고 나왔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흘러가지고, 뭐냐면, 이렇게 나오는 것 같다 빅뱅 하면서 이거를 화이트홀, 그리고 안으로 들어갈 때를 블랙홀. 그렇게 설명을 하셨습니까? 우주는 이렇게 생겼다. 이렇게 나왔다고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과학에서. 226페이지죠. 그 왼쪽에 보시면 그게 블랙홀이하고 뭐 그림은 과학자들이 그려놓은 겁니다. 네? 왼쪽에 사진이요. 우리가 아다시피 블랙홀, 화이트홀 있었잖아요. 그러면 어딘가 모르게 이걸 지배하는 또 한국도 있다는 얘기죠. 근데 지금 그런 설명을 못 하는 거죠, 지금. 과학에서는. 그러면 우주도 이렇게 탄생을 해, 여기서 탄생을, 이 모양에서 탄생을 한 거 아닙니까? 그러면 어떻습니까? 우리 사람도 이런 모양에서 탄생을 했어요, 사람도. 자, 이렇게 생겼잖아요, 사람도. 사람도 여기서 나왔다고 그러잖아요. 그죠? 예? 여기 보면 그림이네요. 예, 예. 나팔 모습 비슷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그리고, 그러니까 최초의 모습이죠. 그리고 우리가 제가 하던 그릴 때도 보면, 우리가 해놓으면 나비 같은 나비 모양, 뭐 하도 모양, 뭐, 이게 자체가 결국 또 원시 되는 거죠. 이렇게 보나 저렇게 보나 다 하나라는 얘기죠. 결국. 여기서 시작한 겁니다. 분명히 세상은 이런 모양에서.
예, 분명히 이 세상에서 모양을 한 건데, 이거를 가운데 중이라고 봤을 때, 중자도 또 보면 그러네요. 중자도 보니까 이러네. <laughs> 그죠? 다 그게 그 모양, 다 그게 그 모양이죠? 여기서 나온 게 자체가 태극이고요. 나온 게 태극이고, 들어가는 게 무극입니다. 그리고 이거를 지배하는 유의 그 중심점이 황극입니다. 그래서 세 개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이런 식의. 그걸 한번 보시겠습니다. 224페이지요. 자, 224페이지요. 일부 선생님 한 얘기입니다. 들어보면 무득, 무극인이 10이고 10을 굽어보니 무득 태극인이 1이다. 1은 10이 없으면 체가 없고 10은 1이 없으면 0이 없다. 합하여 토가 되니 가운데 5가 황극이다. 지금 이거 설명하는 겁니다. 이 숫자 배당한 걸요. 이게 지금 뭐 여러 가지 있지만은 한우 선생님 우주변화 원리가 어렵다는 얘기가 이게 이해가 안 되기 때문에 어려운 거예요. 그리고 이거를 일부 선생님도 아니 한우 선생님도 조금 어렵게 썼습니다. 제가 중만 끌어들이면 쉬운데 조금 느끼는 데 썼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우주변화 원리가 좀 어렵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여기서 삼극이란 말은, 이 삼극이란 말은 뭐냐면은 용어가요. 삼극이란 말은 공자가 쓴 말입니다. 공자가 쓴 말을 갖다 해가지고 일부 선생님도 삼극이란 말을 안 썼어요. 그런데 이 공자가 쓴 말을 이용해서 누구냐면 한호 선생님이 썼다고 여기 얘기를 여기 써 있는 거고요. 위에. 자, 볼까요 한번? 예. 상이 바로 225페이지 위에입니다. 예, 상이 바로 우주의 본체인 것이다. 그 상을 송대의 성리학은 정만 무짐이라고 하였고, 일부 김항 선생은 묘묘현현 현묘중이라고 하였던 것이다. 다시 말하면 정만무짐이라는 말은 아무런 동하는 것도 없기 때문에 그 내용을 알 수 없고 의미도 없는 묘묘현묘한 중이라는 말은 이고, 묘묘현묘중이라는 말은 우주의 본체가 통일하였다가 분열하였다가 분열하고 분열하였다가 다시 통일하는 그 중인 것인지요. 이것은 우주 운동의 본체인 것이다. 그런데 염계가 말한 무극은 그와 같은 중을 의미하는 것인즉 이것은 우주 창조의 중이며 천지의 본체이다. 그러므로 일부는 삼극지도를 세워서 우주 동정의 본을 논리하려 해놓은 것이다. 그래서 삼극이란 말은 그러니까 우리 쪽에서 나오는 얘기인데, 우리 쪽에서 나오는 얘기인데 절대로 제가 볼 때 그 상문이 있어야 됩니다. 한 가지 설명은 돼야 돼요. 그래서 이런 거 보면 우리 동양에서 처음이거든요. 그래서 뭐 중국하고 뭐 일본 또 훨씬 앞서가는 거죠, 우리가. 아무도 아닌 것 같아도요. 자, 한번 쭉 보겠습니다. 227페이지요. 태극이요. 태극이란 아직 형체를 갖추지 않았으나 그 리는 이미 갖춰져 있는 것을 말한다. 형기가 이미 갖춰졌으면 그 리는 동자 없는 눈이다.